마이키, 무슨 일이야? 엄마랑 아빠를 여기까지 다 부르고.
얘가 아까부터 질문을 너무 많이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마이키, 넌 정말 속이 좁은 애로구나.
질문을 받으면 대답해주는 게 예의 아니겠니?
이유는요?
아?
웃는 이유가 뭐예요?
난 웃은 적 없다. 원래 얼굴이 이렇게 생겨먹은 거야.
그래, 아빠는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항상 저렇게 웃는 얼굴이야. 정말 지겹다니까.
당신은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왜 그딴 말밖에 못하는 거야? 지겨운 건 내 쪽이란 말이오.
뭐예요? 당신 방귀야말로 지긋지긋하다고요. 여기서 뻥, 저기서 뻥. 아!
온 방안을 진동하는 당신 트림 소리보다야 차라리 방귀가 낫지.
말 다 했어요? 이 방귀쟁이?
닥치시오 이 트림쟁이!
두 분 다 그만 좀 하세요.
그래요. 어째서 우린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걸까요?
그렇소. 우리가 이렇게 싸움을 하고 있을 이유는 아무 데서도 찾아볼 수가 없지. 왜냐면 우린 화기애애하고 행복한 가족의 대명사니까 말이요. <laughs> 아?
이유는요? 하나도 안 웃기는데 웃는 이유가 뭐예요?
우리가 웃는 건 사람들이 웃는 얼굴엔 침 못 뱉을 거란 기대감 때문이지.
아, 그렇게 깊은 뜻이.
<laughs>
하나도 안 웃기는데 대체 웃는 이유가 뭐죠?
너도 웃어라. 그냥 웃는 거야.
이유가 뭐죠?